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 이 고속철도를 보유한 나라, 전 세계 어디에 분포되어 있는지 한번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음,
어, 예, 일단 저 파란색으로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음,
회색을 제외하고는 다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진한색이 이제 현재 운영하고 있는 국가고 옅은 파란색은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음, 음.
예.
와, 그렇다면 이쪽에 어, 어, 아메리카 쪽에서는 이제 뭐 미국도 이제 고속열차를 아까 말씀하신 건널목이 없는 이백 킬로미터 per hour 이상 되는 고속열차, 그것도 고속열차를 본다면 이제 여기도 이제 돼 있고, 뭐 유럽이야 뭐 이제 다 그, 그 고속열차가 있네요. 그리고 아프리카에서도 이제 그 모로코 같죠? 아마 시작이 된 것 같고, 예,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이제 아시아 쪽으로 넘어가서 예, 중국, 한국,
네, 모로코, 사우디아라비아, 대만,
인, 인, 인도, 인도도 있고, 예.
일본, 인도, 대만, 어, 인도도, 어, 인도도 음, 계획 중이고,
인도는 아직 계획 중입니다.
아, 계획 중. 예.
예, 계획 중이네요. 예.
네네.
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를 다 알 수가 있군요.
그럼 이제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최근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떻게 보면 고속철도의 역사를 나타내는 이제 그런 음.
음.
그래프고요. 또 그 길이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요거에서 한번 이 그래프 보니까 제일 먼저 천구백육십사 년에 재팬이 나오네요.
<laughs> 저기 나오네요.
네.
예. 어, 여기서 보면은 그러네요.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제 벌써 일본에서 시작을 했네요. 뭐 일본 얘기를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고속 열차를 또 나온다면 또 일본 얘기가 안 나올 수는 없거든요.
음.
예, 육십사 년에 이게 좀 적겠습니다. 뭐 여기서는 지금 도쿄하고 이제 오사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본이 있지만은 이제 일본의 동경의 이제 왼쪽 어, 편이죠. 그쪽에 어, 토카이 쪽이라고도 할까요? 뭐 그쪽에서 아마 일본이 그때 당시 간사이 지방 거기에서 어, 시작을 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그 전에도 이제 준비를 했었고, 어, 새로운 노선을 깔아가지고 그것이 어, 신칸센 연계라고 하는 그 전동차를 이용해가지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아, 개통을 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뭐 고속열차의 시초라고 할까요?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어,
어, 이때 그러면 최고 속도는 이백 킬로미터?
아, 예, 이백 킬로미터로 좀 알고 있어요, 그때.
음. 아, 네네.
예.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또 지나 보면은, 어, 예, 또 이탈리아에서 또 했네요.
그다음에 예, 이탈리아에서 천구백칠십칠 년에 음.
예, 네.
예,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유럽에서 고속철도는 사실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뭐 개발을 하고자 하는 시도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어, 일본이 먼저
음,
네.
그 개통을 하는 바람에 미- 유럽 쪽에서 상당히 놀랐고 그대로 이제 급속도로 진행이 됐는데요.
음, 음,
사실 이탈리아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로마하고 밀라노를 연결하는 고속철도 노선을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은 첫 번째 상용 고속철도는 프랑스로 이야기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게 부분 개통이에요.
음,
이게
음.
어,
천구백칠십칠 년에 전체가 아니라 로마에서 플로렌스까지만 일부 이렇게 개통을 했고 전체를 개통하지 못했고 약간 업그레이드 성격으로. 그래서 이제 보통 말할 때는 프랑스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파리와 리옹 간의 고속철도 노선을 처음으로 개통을 했고 초기에는 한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음, 음,
음.
운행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삼백 킬로미터로 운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역사로 보면은 보통 이제 프랑스, 어, 일본, 프랑스, 그 다음에 사실 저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건설하는 완공된 게 착공한 후 십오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에 완공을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때 이제 맞춰가지고 그 바로 전에 이제 독일이 따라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고속철도를 운행하기 시작했고 그 뒤에 이탈리아, 스페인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아, 음, 음, 스페인,
음.
유럽 고속철도 역사에서 중요한 게 어, 유로스타랑 탈리스
음,
음.
들어보셨죠?
아, 예,
예.
네네네.
들어봤어요. 예, 음,
국제 노선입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각 국,
음.
음,
국가 내에서 운행을 하다가 이제 국제 연결을 하겠다는 게
음. 네.
음, 음, 런던하고, 다, 음, 음,
탈리스, 프랑스하고 런던하고 파리를 연결하는 유로스타, 그리고 파리에서 벨기에, 네덜란드, 독일까지 연결하는 탈리스.
음, 음,
이걸 기점으로 어, 전 유럽을 고속철도로 연결하겠다고 하는 Trans European High Speed Rail Network, 범유럽 고속철도망, 이 계획이 유럽 연합에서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현재도 이제 고속철도망을 전 유럽으로 확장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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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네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궁금한 게 영국이 빠져 있습니다.
어, 음,
영국이. 어, 어떻게 보면 철도의 시작인 영국이 있는데 영국은 고속열차에 대한 개발이 없었나요?
<laughs> 음, 음,
어, 별도 지금
음,
음.
영국만의 노선은 지금 그 에이치에스 투라고 하는 어, 런던에서
음.
음, 범용함,
버밍엄으로 가는 노선을 건설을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한 사, 오 년 후에 될
아.
음,
거고요. 사실은 이제 아까 말한 탈리스,
네네.
음,
그러니까 파리에서 어, 런던을 가는 구간은 이미 있는데 그건 뭐
런던? 어,
음.
영국 자체 노선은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예.
그, 예, 영국에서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벌써 이제 어, 탈리스도 있었고 이제 통화했지만은 영국에서도 좀 고속열차를 계속 그, 또 개발을 하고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빠른 운영 속도 삼백육십 킬로미터 per hour죠.
음.
에이치에스 투 프로젝트가 그걸 지금 추진하고 있고 벌써 차량은 어, 어떤 설계가 좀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앞에 또 뒤에 가면 또 영국도 더 끼어들 수 있겠네요. 새로운 역사를 또 어, 쓸 수 있을 겁니다.
음. 아, 근데 도대체 저 이천 년대 후반 저 때는 무슨 일이 있길래 저렇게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나요?
음, 음.
이천 이제 결국은 중국
네.
<laughs> 중국이요, 저,
중국이 개입, 아,
고속철도가
예, 예.
중국이 개입을 하는군요.
이천팔
음,
어.
년도에 개통을 하면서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와. 네.
맞아. 중국에는 한 그런 얘기를 들어본 것 같아요. 또 고속 열차에 대해 가지고는 어, 사종 사횡 이렇게
음.
예, 맞습니다.
있었다가 그 뒤에 팔종 팔횡 이렇게
음.
이게 말씀 잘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이제 중국이 고속철도 건설을 검토를 한 게 이천구십 년대 초반부터 검토를 했고, 첫 고속철도가 이제 여기 말한 대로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을 기점으로 텐진하고 베이징 구간을 개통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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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국은 이제 철도부, 우리나라는 국토교통부가 철도뿐만 아니라 도로 뭐 이런 쪽을 다 같이 담당하는데 중국은 철도부가 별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한 정부 정책 우선순위를 철도 가져가고 있는 사실이고요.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중국의 동서, 동서 사축 팔축 아니면 남북의 사축 팔축, 그래서 사횡, 사종, 사횡, 사, 팔횡, 팔종, 팔횡 이렇게 이야기하죠.
음, 음, 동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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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팔종 팔흥, 예,
네.
이렇게 바둑판식으로 연결하는 계획을 만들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중국에서만 연장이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예, 어, 음, 음,
고속철도.
음. 어, 사만 킬로.
음,
아까 말한 대로 유럽은 지금 현재 만 이천 킬로미터인데요.
네. 음.
음,
유럽보다 한 서너 배가 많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중국이 고속철도 노선을 급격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음,
아시겠지만 이제 고속철도 건설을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음,
뭐, 아, 뭐 당연히 초기 비용, 많은 돈이 투자해야 되고요.
어, 자본이 많이 투, 역시 비쌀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중국은 별도 철도부가 독립적으로 예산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예. 어, 어,
음.
어.
유리한 점이 있고, 그렇, 그렇죠.
그 국영이네요. 어쨌든 간에 다 이제 그렇죠. 어, 예.
뭐 다른 데도 다 그렇지만 중국은 이제 거기에 집중되어 있고, 또 다른 경우는 철도 건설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지형적인 제약, 그리고 토지 수용하는 문제,
다르겠지만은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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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토지 수용.
그리고
음,
그렇죠.
환경적인 문제.
음.
음,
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음.
음,
예전에 고속철도 건설할 때 천성산에서 그 도롱뇽 문제로 지연된 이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laughs> 아, 그 미묘한 문제예요, 그거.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리고 토지 수용도 있고, 그런 면에서 중국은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어, 환경이기 때문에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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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할 수 있고, 어, 예,
음.
어, 이렇게 단기간에 긴 노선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여건입니다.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정책이 그 일 대일로 One Belt One
음, 음,
맞습니다.
Road 그 정책 때문에 예, 해상 그리고 육상, 육상으로는 특히 철도를 이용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정책을 그렇게 피니까 와, 노선이 엄청 늘어났네요.
어, 음, 그래서, 음, 음. 그리고
네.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이천팔 년도 근데 저 때부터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씨알에이치 시리즈도 저때 정도 이제 개통이 됐겠네요. 이천육 년, 팔 년부터도 아마 중국 차량이 그때부터도 또 개발이 또 됐던 거로 저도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서 이제 씨알에이치라는 건 이제 처음에 중국은 그 독일 차량, 프랑스 차량, 이- 어, 일본 차량이 모두 도입이
아, 아, 음, 음, 일본도, 음,
맞아요. 예.
됐고 거기에서 자기들이 필요한 기술을 가지고 이제 자기만의 차량을 만들었습니다.
어, 음, 음, 아.
그런 그런 경험도 이제 뭐 특별한 경험이죠. 예.
네.